오늘도 학교 가는 중.
정도지 그게 졸업이라는 표현은 없어요.
저는 약간 학교가 제 활력소예요.
여러분, 며칠 전부터 슈프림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집에 오는 길에 포장을 해왔거든요. 이거는 현미밥, 슈프림이랑 치즈 슈프림. 음. 음. 맛있다. 음, 음, 음. 오늘 점심에 돈가스랑 피자를 먹었어요. 튀김도 먹었고 느끼한 것도 먹었는데 또 튀김과 느끼한 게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먹는 걸로. 양념 듬뿍. 음. 맛있다. 이렇게 세 개 조합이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치즈 슈프림 먹어볼게요. 치즈 슈프림 처음 먹어보거든요. 와, 소스 진짜 미쳤는데? 치즈 소스 많이 달라고 했는데 진짜 많다. 음? 음. 치즈의 꼬릿함이 엄청 잘 나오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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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더 달면서 더 짭짤하면서, 아, 양념에서 듬뿍 찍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맛이 없을 리가 없지. 음. 이게 좀 이렇게 딱딱하냐? 이게 배달의 민족 같은 데서는 요 반반 조합이 없는데 처갓집 어플에서는 요 반반 조합을 시킬 수가 있어요. 얘는 대신 삼천 원 추가, 이것도 삼천 원 추가 해가지고 이만 오천 원이 나왔는데 처갓집 어플로 하면 오천 원 할인 쿠폰을 주길래 첫 주문에 한해서 이만 원에 사왔어요. 방문 포장을 해왔기 때문에. 하, 양념이 좀 적네 얘는. 음? 저거도 맛있어. 음. 밥 먹어야지. 음. 그리고 이제 하얀색 소스가 치즈 소스보다 더 맛있어요. 진짜 마법의 소스죠.
오늘 지도 교수님이랑 논문 관련해서 면담을 했는데 아무튼 하면서 얘기를 좀 했는데 저희 지도 교수님이 엄청난 사랑꾼이시더라고요. 마흔 후반이신 것 같은데 아직도 팔 베개를 해주신대요. 그리고 밥 먹다가 갑자기 보고 싶대요. 이런 남자를 만나야 할 텐데. 음? 아, 다음 주 시험이래요. 내일부터 공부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분명히 맛있는데 얘를 이길 수가 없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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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먹어야 돼. 닭가슴살도 촉촉해요. 처갓집은. 진짜 소스 너무 맛있어. 음. 완전 야들살. 음. 음. 밥 다 먹었으니까 마지막. 이것은 딱 봐도 닭가슴살. 정답.
음. 여러분, 오늘 점심은 어제 남은 치킨에다가 현미밥, 어제랑 똑같아요. 여러분, 후식으로는 돌체테리아 뽀또 디저트들을 먹을 건데 얼먹이 맛있으니까 하나하나 냉동실에서 꺼내서 먹으려고요. 짠! 여러분, 시작은 뽀또 휘낭시에랑 뽀또 도독 휘낭시에입니다. 제일 기본인 뽀또 휘낭시에. 어, 되게 오랜만이다. 어, 진짜 쫀득하고 꾸덕하고. 음, 달아요. 달아. 음, 너무 꾸덕해. 좀 꺼내자마자 먹는 건데. 음, 먹고 이런 코팅이 다 돼 있고 견과류가 들어있습니다. 얘가 더 맛있었어. 어, 음, 음. 얘가 확실히 뽀또 도독이 더 풍부한 맛이 나서 더 맛있다. 똑같이 뽀또 맛은 진하고 달달한데 견과류의 고소함이랑 뭔가 견과류 덕분인지 짠맛도 좀 더 잘 올라오는 느낌? 음? 마카다미아. 음? 음? 어. 지금 두 개밖에 안 먹었는데도 왜 광대가 아프지? 진짜 그만큼 밀도 있고 꾸덕해요. 음. 여기 끝까지 견과류가. 요즘 뽀또 디저트 맛집이 진짜 많이 생기긴 했잖아요. 또 역시 돌테 너무 맛있다. 음? 원래 이 끝에 바삭하면서 맛있는 거 아시죠? 음? 너무 맛있어. 다시 뽀또 휘낭시에. 음? 뭔가 아쉬운 것 같아. 견과류가 빠지니까 고소한 걸 좋아하는 저한테는 뭔가 아쉬워졌어요. 음. 여러분, 이 두 개는 뽀벤져스 휘낭시에랑 뽀또 빅낭시에 가나슈층이 추가된 거, 가나슈층이 두 개인 거. 음. 확실히 초코 맛이 진해졌어. 맛있어. 뽀또 빅낭시에 끝에 부분. 음. 음? 왜 이것도 맛있는 것 같지? 똑같은, 똑같은 것 같은데? 음, 맛있어. 음. 막, 달달해. 음, 달달해. 확실히 달달한 뽀또예요.
여기도 견과류가 들어가긴 하는데 뽀또도독보다 고소한 맛이 덜 느껴져요. 단맛이 훨씬 강해. 음, 견과류 있어요. 음. 음. 아몬드. 확실히 견과류 들어가서 맛있어. 맛은 똑같아요. 확실히 똑같은 애랑. 나도 돌체테리아 서울점 못 가잖아요. 프랑스에 푸딩 먹고 다시 뽀벤져스. 음. 얘가 더 커서 그런가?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여러분 마지막은 뽀또 샌드위치. 사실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은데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얘는 빵 때문에 잠깐 냉장고에 뒀어요. 음. 이 크림치즈가 진짜 너무 맛있어. 달달하고. 크림치즈에서는 뽀또 맛이 안 나는데 음. 음. 이것도 그냥 달달한, 달달한 뽀또. 살짝 짭짤하고 빵피가 푸석푸석하긴 한데 크림이 많아서 나쁘지 않아요. 음. 야, 돌대표 크림치즈 너무 맛있다. 너무 커. 아, 진짜 크림치즈 왜 이렇게 맛있지? 오늘은 뽀또도독이랑 뽀또 빅낭시에가 제일 맛있었어요. 매번 먹을 때마다 최애가 달라지는. 그럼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저녁은 윙잇에서 산 얼큰 뚝배기 김치 우동 먹을 거예요. 돈가스나 만두 같은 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없어요. 너무 뜨거운 것 같으니까 국물 먼저. 음, 맛있다. 용, 용암이에요, 용암. 음. 와, 이거 구백구십 원에 산 건데 진짜 잘 샀다. 어묵은 요런 거 세 개 정도 들어있더라고요. 음. 음. 같이 먹을 게 없어서 오이고추 가져왔어요. 음. 오이고추 진짜 왜 이렇게 좋지?
음, 맛있죠? 아, 아, 이 국물이 먹고 싶었거든요. 아, 마저 먹고 후식 가져올까요? 여러분, 후식은 에프구판 고대 맘모스빵입니다. 구독자님께서 따뜻하게 먹으면 맛있다고 하셨었거든요. 음? 역시 에프급을 해야 소보로가 산다. 음? 음? 에프급하고 냉장고에 살짝 넣어놨는데 그냥 냉장 상태보다 훨씬 맛있어요. 반 부분. 음? 밤잼 맛있다. 저번보다 맛이 잘 느껴져요. 여전히 흑임자 맛은 안 느껴져요. 딸기잼 맘모스. 음? 맛이 너무 맛있어. 역시 얘가 더 맛있다. 오늘 시험 공부를 하다가 잘게요. 안녕.
소리야, 황치즈 겁나 좋아했었으면서.
아니, 전 다른 게 더 좋아. 아, 근데 오레오 딸기.
우와, 이건 뭐야? 나 이거 안 먹어본 거야. 우와, 이거 맛있겠다. 이거 두 개는 먹어본 거고.
네, 이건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라서.
이거, 응, 맞아, 맞아. 저번에 맛있게 먹었다.
맞아요. 어, 너무 생겼어.
유, 초량온당이다.
오늘 저녁은 가벼운 게 땡겨가지고 알리는 커피에서 연어 샐러드를 포장해왔고요. 사과가 땡겨가지고 사과도 사왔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오, 원래 샐러드만 먹으려고 했는데 샐러드 사서 올라오는 길에 버터바 먹방을 봐버렸거든요. 그래서 너무 먹고 싶어져서 어쩔 수 없었어요. 먹고 싶은 거 다 먹기로 했으니까. 여기는 만나제과의 버터바들이고요. 옛날에 구독자님께 추천받았었는데 옛날에 사두고 이제야 먹습니다. 요렇게 먹기 전에 포기할 뻔. 음?
맛있다. 맛있다라고밖에 표현할 수가 없네. 음. 저는 이 쿠키지가 많은 것도 좋아요. 음. 와, 이 밑에 쿠키지가 너무 맛있는데? 너무 고소한데? 음, 버터, 버터 풍미 진짜. 와, 진짜. 음. 와, 이거는 진짜 시험 기간에 당 떨어질 때 하나씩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처럼. 이따 공부하러 가야 돼요. 음. 음. 아니, 버터층도 버터층이지만 이 쿠키층이 너무 맛있어요. 음? 얘는 왜 크기가 이러냐면요. 먹었어요, 이미. 얘는 로투스 버터바. 이미 먹어봐서 알아요. 진짜 맛있었어요. 음? 로투스 맛 진짜 진해. 와, 이거를 싫어하시는 분이 있을까요? 음. 와, 근데 기본이 더 맛있다. 음? 시나몬 맛이 나지 않은 달달한 로투스라서 좋아요. 음? 이 플레인 버터바의 쿠키지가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 얘는 그 쿠키지의 풍미를 못 따라온다. 음? 와, 이거 칼로 자르다가 칼등에 손대었는데요? 음, 그냥 먹어야겠다. 얘는 돌체 라떼 버터바. 음. 음. 와일드바디 아이스크림? 꾸덕해. 음? 이거 가운데 초코가 너무 맛있는데? 음, 맛있어. 얘는 커피라서 먹으면 못 잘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먹어야겠어요. 음? 아. 다 이 위에는 쫀득하고 밑에 쿠키지는 바삭하고. 아니, 저는 당연히 맛 들어간 게 더 맛있을 줄 알았는데 플레인이 제일 맛있다요? 음. 음. 음, 맛있어. 음. 미쳤다. 이 버터맛 진한 쿠키지가 진짜 미쳤다. 음. 음. 너무 맛있어. 한 십육 등분 해놓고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하나씩 먹어주면은 너무 딱일 것 같아.
음? 버터바 날아가는 먹방 처음 보셨죠? 음? 버터풍이 올라오는 게 플레인이 압도적이에요. 여기 가운데 이렇게 초코층이 너무 맛있다. 음? 일 등? 이 등? 로투스 삼 등. 아니 제가 원래 커피맛 디저트보다는 로투스를 더 좋아하는데 얘는 이게 더 맛있다. 음. 이 다크초코가 너무 맛있어요. 그럼 여기까지 먹고 저는 공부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너무 맛있어서 결국 다 먹고 있어요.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플레인 버터바. 와 진짜 이 버터쿠키 대박이야.
비오는 화요일 디저트 삼 구 오픈했다.
여러분 오늘 점심은 저번 주에 먹다 남은 치킨과 어제 산 사과.
씨 때문에 말고 그 전에
음.
제가 보기에 여기 아래 뭔가 유산제가 또 있는 듯한 느낌.
음! 누가 먹어? 네.
블루베리.
맛있다. 음. 네. 맛있다. 당 채우기 아주 딱 좋은 시간이었다. 여러분 오늘은 공부를 하다가 퇴근을 할 거거든요. 저녁은 별로 땡기는 게 없어서 에이밍 마켓의 피스타치오 쿠키를 먹어보겠어요. 쿠키 하나에 삼백 칼로리면은 괜찮은데? 에이밍 첫 영접. 음, 고소하네요. 고소한데 쭈롱 베이커리가 훨씬 훨씬 고소해요. 음. 음. 저는 요즘 파스스한 식감이 좋은데 이거는 꾸덕한 식감이네요. 음. 쿠키지만 먹고 있어요. 음. 여기 피스타치오 발견. 제 기대보다 피스타치오 맛이 연해요.
가나슈 부분 먹어볼게요. 음. 가나슈 부분은 피스타치오 맛이 쿠키즈보다 진하긴 한데 네, 제, 제 기준에는 쭈롱이 훨씬 맛있어요. 진짜 훨씬. 이거를 골라담기로 사가지고 얘를 세 개 샀는데 이거 세 개 살 바엔 쭈끼 세 개 살걸. 맛이 없진 않습니다. 이렇게 피초. 피스타치오 같은 것도 쭈롱이 훨씬 많아요. 가나슈는 쭈롱보다 덜 달고 전체적으로 쭈롱보다 덜 달고 덜 고소하고 그리고 좀 더 빵 같은 식감. 그럼 나머지 야금야금 먹을게요. 안녕. 여러분 살짝 아쉬워가지고 베노프의 둥둥도너츠 초코추러스를 꺼내왔어요. 시나몬 맛 되게 진해. 초코. 초코 진짜 맛있다. 야구 보면서 공부할게요. 안녕. 여러분 오랜만에 컬리를 샀는데 뭘 샀냐면요. 김. 김에도 친절히 아이스팩을 넣어주시는 컬리. 냉동은 닭가슴살이랑 냉동 야채. 편하게 야채 먹으려고 냉동 야채, 냉동 브로콜리. 갑자기 이 볶음밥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얘를 샀어요. 냄새부터 맛있어. 미쳤다 미쳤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큰 거 먹어도 돼요? 네.
안 돼요. 음, 맛있다.
음, 오레오 크림치즈 맛있다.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와, 짱이다.
커요, 밑에.
음, 역시.
이거 왜 이렇게 밝아요, 사장님? 어? 이거 왜 이렇게 밝아요?
역시 맛있어. 예, 꺼주세요.
이야, 나도 이거 어찌나.
야야,
어때요, 어때요?
너무 먹음직스러워요.
네.
그냥 미쳤다. 이거지, 이거지.
우와, 수제비! 우와. 우와.
내가 아까 전에 예.
업체 입장에서도 최고야. 그냥 그래서.
보행 신호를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열두 시가 돼가지만 너무 배불러서 눕기 싫어가지고 편집을 좀 하다가 자려고 합니다. 안녕.
왜 단종 안 됐네, 진짜?
어, 있었어.
이십 일 날부터 공차 가격 올라가요.
오늘이잖아요.
그 이십 일이에요?
오늘, 오늘, 오늘부터 올랐더라고요. 여러분, 오늘의 점심 진짜 많이 먹었더니 밥도 안 땡기고 고기도 안 땡겨서 이포레스트 심콩 파운드를 먹으려고요. 오, 완전 꾸덕한데? 냉동 보관해놨던 거 냉장해동 시켰어요. 음, 고소하다, 맛있다. 음, 식감 괜찮은데요? 음. 생각보다 포슬포슬하지 않고 입안에서 뭉쳐지면서 되게 치덕치덕한 느낌? 맛있다. 고소하고 맛있어요. 음, 음. 생각보다 뻑뻑하지 않고 촉촉한데요? 음. 얘네는 마켓컬리에서 산 냉동 야채. 맛있다. 음, 야채, 전 이런 야채 너무 좋아요. 그럼 저는 자리에서 먹겠습니다.
여러분, 저녁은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거고요. 먹고 공부할 거예요. 안녕. 약과까지만 먹고 공부를 할 거예요. 진짜 진짜. 거북이 양가랑 유베니 약과. 그럼 안녕.